나라의 신기한 개발자 나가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아우, 많이 좋아졌어. 많이 좋아져서 거의 뭐 다, 음, 조금인데 뭐 거의 다 낫다고 보면 되지. 아, 저녁 먹고. 아, 여러분 대단하지 않아? 대단? 남들은 일 일 일 영상 하게 되는데 일 일 이 영상씩 했거든. 감기 들고 힘들 땐 일 일 일 영상만 하고 힘드니까. 그랬더니 질문이 조금 쌓이기 시작하더라고. 이게 내가 질문은 있으면 웬만하면 이렇게 해소를 하는데, 이제 후원하신 분 먼저 해주고, 이게, 이게 우리나라가 이게 통행세라는 게 있어. 후원하신 분 있으면 또 먼저 해드리고 그러거든. 이게 또 어쩔 수 없는 거야. 인생이 다 그런 거야. 내가 우리 아들한테 항상 하는 얘기가 있어. 뭔 얘기를 할 것 같아? 인생은 어떨 것 같냐고 항상 얘기거든. 인생은 불공평하다고 얘기해줘. 금수저는 금수저고 흙수저는 흙수저로 살아야 된다. 그 흙수저가 금수저 되는 일은 없어. 없어. 지금 상황에서는 여러분이 흙수저로 태어났는데 갑자기 금수저가 된다. 없어. 개찰서 욕났다? 그런 것도 없어. 사법 엑스엑스도 없어졌잖아. 그것도 없어져서 이게 쫙 가잖아. 인생은 그리고 불공평해. 왜 그러냐면 뭐를 이렇게 해도 그 잘나고 돈 많은 사람들은 여기 쫙 있고 우리들은 그냥 고만고만하게 살고. 그래서 우리 아들한테 항상 교육해. 인생은 불공평한 거다. 단 그 불공평한 곳에서 조금 노력하면 먹고 살 수 있다. 잘은 아니래도 그럭저럭. 그래서 이 채널의 특성이 뭐냐면 그 이 하이 클래스는 얘기 안 해. 누구 있잖아. 저번에도 그 이런 하늘나라 얘기하잖아. 뭐 이게, 이게 대기업, 뭐 해외 이런 거. 아, 해외 얘기 또 해줘야 된다. 그런 얘기 잘 안 하잖아. 하면 딴 데 가라 그러잖아. <laughs> 이건 내 거 아니라고. 그래서 막 구독자 쫓아내는 방송. 막 댓글 달아서 저는 뭐 구독하고 있고 너무 좋고요. 막 그러면 이렇게 개고를 까야 되잖아. 막 해갖고 아, 예, 예, 대기업 가려면 뭐 내가 모르는 얘기인데 막 들으는 얘기로 뭐 하고 나도 좀 보면 되지. 뭐 무슨 시험을 봐야 되고 막 나는 가보지도 않았는데 내가 어떻게 알아. 그리고 아, 연봉 테이블은 어떻고 막 이렇게 개구라 깔 수도 있지만 알지 못한 일을 잘못했다가는 큰일 나잖아. 그래서 전혀 그런 얘기는 안 하고 그거 댓글은 달렸더라고. 저번에 화이팅 됐는데 제, 내 거 보는 구독자는 내가 옛날부터 그러잖아. 그건 얘기하잖아. 영어를 잘하시면 뭐 이상향이나 높은 급여나 뭐 이러면 외국 가라고. 그랬더니 어떤 분이 여러분도 다 보는 댓글이니까 자기 요번에 이억 받고 뭐 풀 스택으로 해갖고 오천 더 올려받고 외국에서 연봉 이억에 이렇게 가게 됐다고. 요번에 이억에 이억, 이억. 근데 걔네들 세금이 세도 이억은 이억 정도 받으면 괜찮지. 야, 오십 퍼센트 뛰어가도 일억인데.
그렇지, 이억, 이억이 이억 받는다고. 그리고 풀 스택 해갖고 우리나라는 이게, 이게 풀 스택을 하잖아. 급여가 같아. 일만 많아져. 아, 이거 참 재밌는 얘기지. 능력이 높아지면 일만 많아진다. 그래서 내가 항상 여러분한테 <laughs> 했잖아. 회사는 그냥 열심히 하고. 야, 야, 하지 말라 그러면 좀 그렇죠. 그거는 메인 월급 들어가. 너의 할 일을 키워라. 그리고 영어 잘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이억 풀 스택, 야, 스택 하나가 올라간다고 씨발 오천만 원을 더 준대. 자기 요번에 풀 스택 해갖고 오천만 원 더 플러스 해갖고 이억 받는다고 댓글 달리셨어. 그래서 저한테 뭐 내 거 보고 뭐 감사하다 그러니까 뭐 때문에 감사한지 몰라도 감사하다고 그런 얘기도 하고, 그래서 잡설을 좀 푼 거지. 그래갖고 뭔 얘기 하냐면 나한테 메일을 주면 그 읽어주고 얘기해주겠냐 그래서 어 해준다 그래서 내가 다 메일 오면 다 확인하고 읽어주고 답고 답변 영상으로 달아줘. 왜냐면 그 내가 그랬잖아, 손재주가 없어. 그 여러분들 댓글 달면 거의 다 감사합니다 아니면 화이팅 뭐 어쩌니 저쩌니 조금밖에 못 달잖아. 왜 그러냐면 이게 글재주가 없어. 주둥아리는 이게 다다다다다 움직이는데 이게 글재주가 없어갖고 그래갖고 기껏해야 내가 최고의 표현이야. 감사합니다 화이팅은. 여러분도 알아야 돼. 이게 감사합니다 화이팅 아니고 하트 날려드리잖아. 그거는 내가 답글을 달아야 되는데 아이씨 잘 생각이 안 나. 뭐랄까 한 글자로 달아드리고 싶은데 아이 그냥 그냥 감사합니다를 그냥 하트로 딱 하는 거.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게 대해서 고맙게 생각해야 돼. 이게 손재주가 없는 거야. 이게, 이게 글재주가 없는 애가 그 정도로 달았다는 거는 진짜 대단한 거야. 알았지? 그러니까는 오해하지 말고. 아씨 나는 이렇게 이렇게 써서 이렇게 했는데 얘 화이팅 한 줄 쓰고 감사합니다 한 줄 쓰고. 왜 그러냐면 뭐라고 써야 될지 잘 모르겠어. 주둥아리는 잘 빠른데. 근데 이분도 메일을 보내주면 읽고 해, 나는 그래서 해준다 그랬어. 그랬더니 그분이 성격이 급하신가 봐. 댓글도 달았어. 댓글도 달아야지 읽어주지. 아니야. 웬만하면 다 해줘. 웬만하면. 웬만하면 다 해주고 영상으로 찍을 만한 건 다 해주고 그 이상한 질문해도 해줘. 왜 그러냐면 이상한 질문하면 괜히 내, 내 거 읽고 욕도 하잖아. 이 새끼 똑바로 살아 이런 것도 하고. 이 사람도 그러니까 읽어줄게. 그래서 좀 늦었는데 이해하시라고 매일 와서. 안녕하세요. 개발자 진로에 대해서 걱정하고 있다가 메일 쓰게 되었습니다. 전문대를 졸업하고 현재 회계사 시험 삼 년 준비 중인 이십육 살 남자입니다. 어, 그리고 이번 시험에 마지막으로 응시하고 떨어진다면 그만두고 진로를 변경하려고 합니다. 개발 쪽에 관심이 가지게 된 계기는 여자친구가 회계 세무 쪽이 그만두고 주변 지인을 통해 셉, 에스에이피 구축 및 유지 보수 쪽을 회사 쪽을 취업했는데 셉, 아밥이거든. 에프아이라는 재무 개발 포지션이 있고 그 전에 공부한 내용 활용한 거 들었습니다.
동영상을 보다가 금융권이나 정부 프로젝트를 발주한다고 알려준데 더 개발자로 전향했을 때 공부했던 과목들이 시너지 적용해 부위 있을까요? 회계사 과목, 중급 회계 뭐 이런 거, 뭐, 뭐 회계, 세법 뭐 이런 거 다 하신 분이야. 뭐 이런 거, 뭐 일반 경영학, 세법, 상법 뭐 이런 거 다 하고, 그러면 좋은 영상 뭐 이렇게 한 거야. 이 사람이 질문한 건 뭐냐? 자격 공부 시너지인 거야. 어. 셉이라는 게 뭔지 아냐 이놈아. 아밥. 내가 왜 아밥에 대해서 아냐면 내가 또 이것저것 다 많이 한대잖아. 내가 한때는 아밥 프로그래머가 되고 싶어 했어. 왜 그러냐면 그게 그 프로그램이 관심이 무지하게 있어서가 아니라 내가 자바 개발자였는데 그 자바 개발자 급여가 이렇게 쭉 올라가다가 어느 정도 한계에 딱 부딪히더라고. 그때는 피엠을 조금 하긴 했는데 뭐 협상 영역도 그럭저럭 있는데 이게 급여가 이게 딱 한계에 부딪혀. 근데 그게 무지 셌었어. 근데 아밥이 그걸 두 배를 준대. 자바 개발자 곱하기 이 급여가 아밥 프로그램 셉, 셉이라는 거 있어. 그걸 준다는 거야. 우와. 그래서 내 블로그, 여러분들 내 블로그 막 아밥을 꿈꾸며 이런 것도 있거든. 왜냐면 아밥에 한번 해보려고 책도 사서 막 공부하고 딱 해서 넘어가려고 그랬거든. 그런 적이 한 번 있어. 면접도 내가 보았어. 면접을 봤는데 내 옆에 있는 애가 뽑히고 나는 안 뽑혔거든. 왜냐면 나는 경력이 없었는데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무조건 도전한 거였거든. 그래서 알았지. 진입장벽이 이렇게 높아. 어마어마하게 높아. 이렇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회계 업무 쪽을 해야 되는 거야. <laughs> 해야 돼, 해야 돼. 왜 그러냐면 이 아밥이란 프로그램이 뭐냐면 알아야 되잖아. 그, 그 회계 쪽 업무, 너희들은 그 회계 쪽 업무잖아. 그, 그런 걸 하는 게 독일 놈이 만들었나 그럴까. 독일 쪽에 있는데 이 커스터마이징이 어려워. 그래서 컨설팅이 위주야. 그러니까 개발이 많은 게 아니야. 컨설팅을 해서 이렇게 잘 이렇게 꾸려나가고 뭐 세무회계, 세법회계 막 다 알아야 돼. 그러니까 네가 뭐 회계 업무, 세법 회계 이렇게 하면은 여자친구 같은 파트를 가. 그러니까 이것도 구독자 떨어뜨리는 방송인데 <laughs> SI는 이거 다 필요 없어. 그거 너 전문대 졸이잖아. 너 같은 애는 그거야. 고졸하고 똑같아갖고 진입장벽이 더 높아. 여기는 잘 안 뽑아줘. 차라리 내가 보기에는 여자친구한테 야, 너 어떻게 취업했냐 해서 그쪽 분야로 가. 나한테 질문할 게 아니야. 여기서 얘기하는 금융권 뭐 정부 프로젝트 이런데 너 같은 애 필요 없어. 금융권은 금융권은 그거를 너같이 이런 세무회계 아는 애가 아니라 금융권 프로젝트 해봤던 사람이니까 말귀를 그 정보계, 계정계 뭐 이런 거 말귀를 알아들어야 되잖아. 무슨 뭐 이런 거 계정계 무슨 뭐 뭐 뭐 있어. 용어들이 무지하게 많아. 뭐 뭐 보수 뭐 이런 것도 있고 하여튼 용어들이 많은데 그걸 알아들어야 되잖아. 그래서 얘는 해봤던 애를 필요해. 공공 프로젝트는 자바를 해야 되는 거고, <laughs> 그러니까 이런 세법 이런 건 다 필요 없어. 근데 그거 필요한 게 셉, 아밥. 그러니까 이런 거 질문하려면 나한테 하지 말고 네 여자친구한테 해. 이쪽 분야는 너 같은 애가 아니야. 참 대단하지 않냐? 네가 니네들이 보기에. 아, 구독자 떨어뜨리는 방송. 야, 한 번이라도 이렇게 꼬셔갖고 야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알았죠? 댁은 이쪽 분야가 아니야. 만약 정말 이쪽 분야 오시면 네가 하는 건 다 필요가 없어. 싹 다 필요가 없어. 그리고 전문대조이잖아. 넌 고졸하고 또 해서 취업이 어마어마하게 어려워. 네가 아무리 세법, 상법, 무슨 법, 무슨 법을 했다 그래도 여기는 그냥 고졸이야 넌. 내가 얘기했잖아. 여기 공구리 문화, 가두리, 정보처리 기사 사 년제, 사 년제 준하는 자격을 나오거나 정보처리 기사 나오네. 예. 그 대신 학벌은 뭐 스카이를 나와도 되고 지방대를 나와도 되고 뭐 그거 있잖아. 그 뭐야. 그 사이버대를 나와도 되고 뭐 그 그거 있잖아. 그 뭐야. 사이버대, 뭐 방통대 이거 다 필요 없어. 사 년제 준하는 자격이 있으면 돼. 그럼 다 똑같이 봐, 너. 그 대신 너같이 전문대 나오면 그건 고졸로 쳐. 그래서 못 들어오는 거야. 여기에 탁만 들어오면 좋은 건데 이렇게 쭉쭉쭉쭉 올라가는 건데. 알았지? 아밥을 가. 근데 그게 프로젝트는 적어. 근데 사람도 적어. 그래서 그거는 굉장히 잘해야 돼요. <laughs> 그 거기 있는 애 내가 또 그거 한다고 내가 또 많이 알아보고 내가 막 이렇게 하고 그 막 면접도 보고 그랬거든. 근데 걔네들은 그거야. 썼던 애만 써. 그리고 진입장벽이 굉장히 높아. 그리고 걔가 사고를 쳤다 그러면 프로젝트가 몇 개 안 되는데 그놈이 그놈이라 어, 저 새끼 사고 친 놈하고 이게 <laughs> 하여튼 좀 그런 분위기가 있어. 그러니까 나한테 물어보지 말고 네 여자친구한테 해서 셉 아밥 그쪽으로 가. 세무회계는 그쪽이 필요한 거야. 그쪽 뭐, 예, 고졸 뭐 이런 거 안 필요할 수도 있지. 그건 잘 모르겠어. <laughs> 근데 그거는 너 같은 애 있고, 알았지? 방송이 참 사람 좀 끌으려 그러니까 이제 너 집에 가라 그러고 딴 방송 들으라 그러고 참. 이, 야, 요번에 그 무슨 마트지? 천리마 마트. 천리마 마트 맞아. 천리마 마트를 보니까 그러더라. 옆 가게가 쌉니다. <laughs> 그게 말이 되냐, 씨발. 마트인데, 마트가 이렇게 있는데 옆, 옆 마트가 더 쌉니다. 그런데 지네가 장사가 돼? 야, 나 같아도 어이 좀 미친놈 그러고 옆 마트 가지. 여러분들 똑같아. <laughs> 옆, 옆, 옆에 가십시오. 다른 유튜버 찾으십시오. 이러고 있잖아. 참, 옆 마트가 쌉니다. 그게 뭔 줄 알아? 사두? <laughs> 들어갔어요. 딴 사람 알아보고. 음, 들어가요.